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분들하고 진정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존경합니다.
축복하고 축복하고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clears throat> 참, 우리 만남이 복이고요.
아멘.
은혜입니다.
아멘.
이렇게 이 시대를 풍미하는 귀한 우리 존귀하신 목사님들 만나는 자체가 큰 광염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뭐 순서가 뭐 뒤에 쫙 늘어져 있어요. 그건 뭐예요? 설교를 <laughs> 민자에 먼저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가 <laughs> 그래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우리 참 비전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것은 수많은 교회 가운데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진 것이 아니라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라고 세워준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가장 기뻐하시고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우리가 만남이 하나님의 영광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우리 인간을 하나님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들 인사하겠습니다. 목사님을 뵈니 심히 좋았더라. 아멘.
아멘.
네. 근데 교회가 사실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면은 모든 사람들한테도 신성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 것은 바로 교회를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머리로, 인간의 이름으로, 인간의 어떤 자랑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안 되고 하나님 영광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사탄이 역사한다는 것이에요. 부끄럽게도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교회다. 이 교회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건 못하다. 교회가 세워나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귀신의 처소가 되었다고 계시록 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이 시대에 우리 비전교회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 하나님의 영광은 가득하고 모든 자들에게는 기쁨과 평강과 소망과 참된 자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든지예요. 서로가 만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밥을 먹더라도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죠.
아멘.
우리가 잠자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죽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언제 어느 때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요.
아멘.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아멘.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름 부어 주의 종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위해서 절대적인 이 목적 하나에 교회를 세워주신 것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느냐 드러나지 않느냐, 이것은 내가 죽느냐 안 죽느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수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어디 가셨죠? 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게, 십자가 외에는 내가 알지 않기로 했다. 이 십자가의 영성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방법입니다.
아멘.
내가 죽는다는 것은 내가 하지 않는 것이고, 내가 죽는다는 것은 주님을 앞서지 않는다는 것이고, 내가 죽는다는 것은 내 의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 때문에 교회는 세워졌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그런 교회들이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다시 한번 비전을 품는 우리 비전교회를 통해서 비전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국회도 다시 한번 비전이 되살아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목사님들 한 분 한 분들이 바로 나라보다도 더 큰 만물 위에 세워주신 교회 우리 머리로 세워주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머리시기 때문에 우리도 머리 역할을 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참된 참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도 목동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참 이 자리에 함께 했다는 자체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지선협이 세워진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지구촌 온 세상에
아멘. 아멘. 아멘.
나타나기 위해서 지선협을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우리가 참으로 구원받은 것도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 부르신 것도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서, 나라 민족을 세워주신 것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는 귀한 주의 종들 지선협 우리 비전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